안녕하세요. 인벤티지랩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인벤티지랩이 계속해서 저점은 저점대로 지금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인벤티지랩을 우리가 얼마의 매도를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또 얼마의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월봉상의 큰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인벤티지랩은 뭐 사실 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 거까지 약 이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대하고 만 원이라는 가격대 안에서 박스권 안에서 계속 움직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랜 기간 횡보를 하면서 상당한 물량들을 저는 매집을 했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뒤에 이 차에 대한 파동이 계속적으로 나와 주어야 하는데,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있잖아요. 그러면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도 저는 나와 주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다만 주식에서 주봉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번 오월에도 마찬가지였었죠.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으로 크게 상승이 나왔을 때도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면서 이제 가격이 급등이 나왔었는데, 현재도 지금 팔월부터 구월까지 약간의 거래량이 실려주면서 계속 좋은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아셔야 될 거는 결국은 이 주식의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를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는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가 이 가격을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도에 대한 포인트랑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이 정해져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야 됩니다. 근데 왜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냐? 이게 거래량은요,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인데, 매수는 혼자서 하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가 매도를 해 주어야 됩니다. 누군가가 매도를 한다라는 건 바로 매물대를 활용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밑에 칠월과 팔월의 구간을 보시면은 분명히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그럼 뭐가 쌓이냐면 매물이라는 게 쌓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잘 보시면은 매물대 안에서만 지금 거래량이 터져버렸죠.
매물대를 벗어나면서 거래량이 터져줘야 되는데 매물대 안쪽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이런 식으로 박스권 안에 갇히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런데 매물대의 상단을 이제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은 결국은 시원시원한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면요, 뒤에도 구간이 마찬가지네요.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터지면 매물이 또 만들어지는 거예요. 요 매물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터져야지만 급등의 흐름이 나오는 거지, 지금처럼 여기에서 거래량이 안 터져주면 바로 눌림 조정이 만들어지더라는 거예요. 되게 단순하죠? 그러면 잘 보세요. 결국은 요 해당하는 매물대의 구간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이렇게 실려준다라고 하면 이게 바로 절호의 매수에 대한 찬스가 된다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이 매물대 구간에 머물고 있어요. 그러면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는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잘 보시면은 여기 해당하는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이 오만 원이라는 가격하고 사만 칠천오백 원이라는 가격대에 위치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한마디로 요 매물대 라인이 지지선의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 나는 조금 더 싸게 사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고 하면 저는 오만 원의 구간을 놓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그냥 오만 원에 눌리지 않고 위로 갑자기 슝 하고 올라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오만 삼천 원의 가격을 놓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는 눌렸을 때도 싸게 살 수 있고 돌파가 나올 때도 따라갈 수 있는 매매법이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주봉상으로 들어갈게요. 저는 지금 주봉상에서 말씀드리는 건 요 오월에 들어왔었던 요 거래량이 지금 다 매집의 거래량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들어왔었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가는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벤티지랩은 사실 계속해서 지금 보셨던 것처럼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를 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좀 더 편하게 매매를 하기 위해서 여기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께서도 정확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은 실시간으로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장중에 이 인벤티지랩이 갑자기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땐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도에 대한 포인트를 가져가야 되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팔월 이십이일에도 삼만 천백 원에서 매수하면 좋다라는 게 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팔월 이십팔일에도 파랑색으로 매도 타점이 뜨면서 매도에 대한 가격이 정확하게 포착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아직까지는 파랑색 화살표가 뜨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파랑색 화살표가 뜨면 바로 조정의 흐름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어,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파랑색 화살표가 뜨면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방법은 간단합니다. 인벤티지랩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말씀만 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해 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인벤티지랩 구독자분들한테 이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은 계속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단돈 백 원이라도 우리가 한번 비싸게 팔아보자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물량 매수하지 못하셨던 분들한테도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우리도 내일 또 한번 또 싸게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우리 인벤티지랩에서 현재 가장 중요한 건 요 오만 오천 원의 가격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를 했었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인벤티지랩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인벤티지랩 월봉상에서 최종 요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제가 아까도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정말 좋은 팁이 하나가 있습니다. 항상 주식은 가격이라는 게 급등을 하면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거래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매물의 상단을 돌파할 때가 굉장히 중요한 급등의 포인트다라는 부분이에요. 주봉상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오월에 들어왔었던 거래량 때문에 매물이 지금 두껍게 깔렸어요. 그래서 지금 요 매물의 핑크색 라인으로 잡을 때 인벤티지랩이 거래량이 없이 계속해서 조정을 받다가 결국은 핑크색 라인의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인벤티지랩에서 이 주봉상에서의 마지막 매물대 구간이 지금 오만 오천 원의 구간인 거고, 그게 일봉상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오만 오천 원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결국 인벤티지랩은 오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실려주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살짝 다시 눌렸다가 또 재돌파를 시도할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매수하셨던 분들께서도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고 바로 알려드릴 거니까 어, 조금만 더 집중하셔가지고 좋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